오! 잠깐만, 이거 하고, 이거 사. 일단, 우와! 이건 런각이다, 형. 나는 얘가 전투기는 거에 걸, 걸 것이요. 야! 너는 아닐 것 같아. 이 관상을 볼땐 말이야, 내가 봤을 때는. 너가 땡크를 잘못 것 같다. 연병, 아무 생각 없이 한번 골라봐야겠다. 너 아니야. 씨, 진짜 아무 생각이 없었다. 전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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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기. 차라리 전투기를 찾자. 그러면 전투기 안 걸릴 것 같아. 미친, 진짜 찾아버렸네. 아, n t r 나쁘지 않은데. 오, 좋은데요, 구스핀? 아, 여기까지 어떻게 뚫어냈는데. 그게 없으면 어떡해. 환수율이라는 게 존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는. 나만 없나, 환수율이? 이만. 아, 진짜 좋아요. 어? 에? 에? 어? 잘못, 잘못 봤나? 블로려워 그냥 불렀다 하면 되는 게블로인데 이거는 나무님만 일단 배팅해 놓고 다음 기세를 보자. 다음 기세. 아니야 이거 내가 재수 없는 게 아니고 게임이 이상했다니까 금방은 진짜로다가 이거 진짜 칠배 걸리면 나 이거 진짜 운다. 와. 아 여기서 주황을 날려 먹어. 아니야 뭔가 아직 걸릴 느낌이 아니었단 말이야 만식 계속 걸까 여기서 진짜 큰거 나오면 나 화날 것 같은데 나뭇잎에만 걸어놨어 아니 좀안 나올 줄 알고 쉬었지 거저 거저 죽으세요 죽으세요 10배 끝 10배 끝 16배 음 16배 소고링 이제 한한두판 정도는 쉬어도 되지 않을까 두판 정도 이거 베팅 쉬고 파란색 어떤데 일단 빨강은 절대 안올것 같은데 걸리지마 걸리지마 걸리면 화날 거야 나. 그냥 이게 어떻게 연속으로 걸려? 와 진짜 뿅 진짜 제발 여기서 1 50곱 이상 나오면 진짜 화날 거 같아. 아니 형 진짜 솔직히 실 타이밍 맞았잖아. 와 대가리 존나 큰데. 잠깐만요, 일단 크레인 오는데. 와, 이걸 배팅을 안 했다고? 광어, 광어 나와라, 광어 나와라. 광어, 여기서 끝내라. 뒤지세요, 뒤지세요, 끝나세요. 50배 넘으면 안 된디. 어, 아, 진짜 스트레스 받아. 와, 이걸 왜안 걸었어? 저거 먹었으면, 진짜. 설마 헬기 한대더 오는 거야? 안 된다 그거는 안돼 안돼 어디까지 가는 건데 와와 와, 저거 먹었어봐 그럼 2층 가는 건데 아니 형 형보다 내가 와나는데형좀 진정 좀 해봐 와는 내가 막그이 구간은 쉬는 게 맞잖아 이 구간은 쉬어 아, 이게 어떻게 연타가 나와요? 말이 안 된다니까요. 아, 이게 어떻게 파랑이 나와? 말이 안 돼. 이거 진짜 게임이 말이 안 돼. 아, 그냥 걸어야겠다. 쉬는 거 없이 걸어야겠다. 이게... 이제 안 준다고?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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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시드 낮추고 싶은데 이거 낮추면 낮추자마자 당첨된다? 나 화, 화가 화 머리 끝까지 날것 같은데? 형 지금 3차전인데? 진정해봐, 진정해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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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생각해. 나... 아, 한판 맞춰봐, 한판 맞춰봐. 아, 어떻게 걸지 다시 생각해. 여기서 배당 나오나 화낸다, 진짜. 안해 이만해 투퇴퇴 광우나 나와라 퇴퇴어 끝이야 어 끝이야 22배면은 22배면 은 게임 좀더할수 있었는데 아 이거 또 빼면 이거 또 낮추면 또 걸리 아, 한 번만 한번걸수 있는데 제발 여기서 여기서 한 번만 Oh, wait a minute. Tell him, Murph. Make him a stay. Make him a stay, Murph. That's all. That's all. Stay, Merv Don't let me leave, Murv. 아씨 개빡치네 여기서 주황색 걸리면 나 진짜 화낸다 이런 씨XX 안 해! 아아악! 안 해! 안 해! 안할 거야! 하기 안할 거야! 그거 하지 마 이씨 아니 사만 남았잖아! 이게 말이 되냐고